안녕하십니까. 고양시에서 파이브 잡하는 황사장입니다. 지금 이제 오전 작업이 끝나고 어, 인부들은 이제 식사하러 가셨고요. 여기 지금 이제 제 상가 지하를 지금 이렇게 이제 오픈으로 해가지고 여기 위에 있는 거를 다 정리를 해서 어, 나중에 여기 목공을 하면서 이제 어, 천장 그대로 오픈으로 하면서 흰색으로 다 칠할 겁니다. 그리고 바닥도 삼십 센티미터 정도 올려서 마룻바닥으로 해서 습기가 덜 올라올 수 있게 하고, 이따가 여기 이제 또 바닥을 어, 트렌치 공사를 또 할 겁니다. 트렌치 공사가 뭐냐? 바닥에 이제 예를 들어서 습하게 되면은 그 습기가 물방울로 변해가지고 바닥에 깔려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전 임차인이 여기다가 우레탄을 또 깔아놨기 때문에 우레탄을 깔아 놓는다든가 아니면은 바닥에다 그대로 뭐 장판을 깔아 놓는다든가 하면은 어, 습기가 바닥에 닿으면서 바로 물방울로 변하기 때문에 더 습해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다 까내지 않고서는 어, 공사를 할 수 없는데, 지금은 좀 덜 까내서 트렌치 공사를 해서, 트렌치가 물빠짐 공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트렌치를 보시면 여기 물빠짐, 어, 요게 바로 트렌치입니다. 요게. 그래서 이렇게 어, 바닥을 파가지고 비스듬하게 해서 혹시라도 물방울이 생기거나 물이 고이거나 그러면은 어, 요게 이제 배수구를 통해서 나갈 수 있게 그렇게 하면 좀 덜 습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공사를 또 지금 오후에는 할 거고요. 아, 그래서 여기가 아, 열다섯 평이니까 어, 제 생각으로는 제가 경험이 이제 몇 번 있다 보니까 어, 의외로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가. 그래서 세는 잘 나갈 것 같습니다. 여기가 또 입구고 해서 배기통만 하나 만들고 하면은 어, 통풍도 잘 될 것 같고, 의외로 이렇게 천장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못이라든가 이런 걸 다 제거를 하게 되면은 페인트로 어, 분사를 하면은 잘 먹을 것 같아요. 흰색으로 하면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여기가 이제 배달업종도 하셨고, 그 다음에 일반 사무실로도 썼었는데, 어, 조금 이 비어있다 보니까 여름에 요번에 이제 장마철이 너무 길다 보니까 어, 좀 많이 습했어요. 그래서 요번에 아예 그냥 습기 제거 공사를 하는데, 원래 지하도 습기 제거 공사를 하면 어, 지상보다 오히려 더 맑고 깨끗합니다. 근데 예, 오히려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데, 사람들이 이제 그런 방법을 모르거나 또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 돈 투자를 안 해서 그렇지, 상당히 요즘 지하는 굉장히 귀해졌어요. 지하를 만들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상가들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꼭 뭐 재개발 재건축이 아니더라도 어, 요런 상가들은 사서 이렇게 임대도 주시고 하시면은 굉장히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상가를, 어, 사셔서 운영을 한번 해보시고, 술, 담배 안 하면 다 여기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공사비는. 요거는 옛날에 제가 한 십, 한 오 년 전에 요거는 천오백만 원 주고 샀습니다. 그러니까 천오백만 원이니까 실평수 열다섯 평이니까 평당 백만 원이죠. 어, 분양평수에 관계없이 실평수 백만 원. 어, 그동안 그래서 잘 썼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공사를 해서 돈을 투자할 때가 됐기 때문에, 어, 하는데 최소 금액으로 일단 뽑아놨기 때문에, 어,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따가 오후 공사할 때 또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공사가 철거만 잘해도 사실 공사가 오십 퍼센트 정도는 다 마무리가 됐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나머지는 이제 뭐 목공하고 도장하고 전기, 예, 하고 이제 여기는 이제 따로 바닥을 마룻바닥을 삼십 센티미터 올릴 거니까 그 공사가 이제 중요하긴 한데, 원래 모든 공사의 기본은 철거가 되기 때문에 철거를 잘 하면은 다른 공사는 좀 수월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또 이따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